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인교육대학교 지누지움입니다.
방문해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누지움은 경인교대와 뮤지엄, 체육관을 합친 말로 경인교대 복합문화전시관을 말해요.
전시관에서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전시를 볼 수 있고 작품을 보면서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볼 수도 있어요.
전시관에서 일하는 많은 분들이 여러분에게 좋은 작품을 보여주기 위해서 작품을 모으고 관리하고 전시하는 일들을 하고 계신답니다.
올해 지누지움의 전시 주제는 플라스틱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플라스틱 무슨 뜻일까요?
형태를 만들기가 쉬운 플라스틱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은 플라스틱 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쓰레기? 페트병? 환경오염?
그렇다면 플라스틱은 누가 만들었나요?
인간의 편리를 위하여 만들어진 플라스틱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온갖 구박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플라스틱으로 예술작품을 만든 작가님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저희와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작품을 보면서 자신만의 느낌이나 생각에 집중해 주세요. 작품이 궁금해지면 다시 돌려서 자세히 봐주세요. 그때마다 다시 나의 느낌이나 생각에 집중해 보세요. 전시를 본 다른 친구들과 서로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우리가 다양한 의견을 공유할 때 우리의 감상은 더 풍요로워질 거예요. 와, 신기하다!
왜 신기할까요?
플라스틱을 모아놨어요. 굉장히 입체적이에요.
플라스틱 플라스틱전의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전시 공간에 맞춰 작가님이 작품을 직접 설치하신 거예요. 어떤 재료든지 사용할 수 있지요. 다양한 각도에서 감상해 볼까요? 혹시 떠오르는 것이 있나요?
벌레가 생각나요.
벌레? 그러고 보니 풀 위에 사마귀가 생각나는데요? 살아있는 것 같아요. 작품의 제목은 플라스틱 식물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또 풀이 막 엉켜있는 것도 같고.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플라스틱을 가위로 오린 것 같은데요.
마치 종이처럼 플라스틱을 오리고 붙여서 만든 것 같군요. 그림자까지 녹색을 띠며 어우러져 있어서 느낌이 더 생생해요. 조윤주 작가님은 주변에서 흔히 보던 자연에 대한 기억으로 가상의 자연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플라스틱 식물들이 방 전체를 둘러싸고 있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어지러울 것 같은데요. 아니다. 환상적일 것 같아요. 큰 정원 안에 나만 있는 기분이에요.
나만의 식물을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재료가 필요한가요?
저는 종이요. 자연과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플라스틱으로도 자연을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작품을 보면서 진짜 씨앗을 심어서 정원을 가꾸고 싶어졌어요. 어? 이거 비틀즈죠?
어? 비틀즈 알아요? 다음 작품은 이동재 작가님의 아이콘 비틀즈가 맞습니다. 그룹 비틀즈 멤버들의 얼굴을 점으로 표현했네요. 어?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한데요? 이거 그림이 아닌 것 같아요. 가까이 가서 자세히 살펴봐야겠어요.
우와! 그림이 아니라 알파벳이에요. 알파벳들이 튀어나와 있어요. 어? 이거 가사인가? I don't know something?
이 알파벳들은 플라스틱 레진으로 만들었어요. 비틀즈 노래의 가사이지요. 작가님은 이 가사를 하나하나 캔버스에 붙여서 멀리서 보면 비틀즈의 얼굴이 보이고 가까이에서 보면 노랫말을 읽을 수 있게 만들어 놓았어요.
I will이라는 노래를 학교에서 배웠는데 작품을 보다 보면 노래를 흥얼거리게 될 것 같아요.
이 작품을 감상하다 보면 우린 노래로 비틀즈를 기억하게 되겠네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으로 어떻게 여러분 자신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저는 목소리로 기억될 테니까 마이크로 얼굴을 표현하면 어떨까요?
오, 좋은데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정말 힘드셨을 것 같아요. 알파벳 하나하나 만드는 것도 그렇지만 줄 맞추고 크기 바꾸고 정성이 느껴져서 더 감동받았어요.
소개해드릴 다음 작품도 정성이 가득합니다. 와, 예쁜 꽃들이 피어 있어요.
여러 가지 색실로 짜여진 직물인 태피스트리 공예 작품입니다. 색실 하나하나 정성을 들여 짜놓은 각양각색의 꽃들은 사실 플라스틱 비닐로 만들어진 꽃입니다. 이름하여 플라스틱 꽃, 감상하실까요?
정말 비닐들이 작품 사이사이로 삐져나와 있어요. 종량제 봉투도 생각나고, 집에서 보던 비닐봉투 여기서 보니까 완전히 달라 보이는데요.
실을 직접 만들어 직물을 짜는 태피스트리 작가 김태연은 사람들이 쉽게 쓰고 버리는 비닐봉투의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비닐봉투를 가져다주는 지인들에게 꼭 그림을 그려달라고 했더니 아이들의 그림을 많이 주셨대요. 그들의 소중한 추억이 더 아름답게 영원히 남도록 작가님은 정성을 다했죠. 플라스틱은 더 오래 머물 수 있으니까 그 소중함이 더 오래 머물도록 말이에요. 작가님의 수고가 느껴지시나요?
봉투 색깔이 이렇게 많은지 정말 몰랐어요. 그런데 김태연 작가님은 왜 비닐들을 삐져나오게 한 거죠? 삐져나온 비닐들을 안으로 넣어주고 싶어요.
김태연 작가님은 사람들에게 비닐봉투의 가치를 알리고 싶어해요. 그래서 일부러 비닐봉투를 삐져나오게 한 거죠. 이렇게 하기 전에는 아무도 이 실이 비닐봉투라고 생각하지 않더래요. 우리 주변에 비닐이 그렇게 많은데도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주변에는 어떤 것들이 보이나요? 너무 흔해서 소중한 줄 몰랐던 것들이 있나요? 자신만의 제로를 찾아서 정성을 다해보세요. 어쩌면 나만의 소중한 작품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다음 작품은 서영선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독일 베를린이라는 도시의 지하철 안 모습입니다.
지하철 안에서 두 분이 싸운 것 같아요. 게다가 둘이 너무 바짝 앉아 있어서 긴장도 되고요. 이 아저씨는 얼굴이 너무 빨갛고 표정이 무서워요. 애니메이션 인사이드 아웃에 나오는 화가 잔뜩 난 버럭이 같아요.
이 작품에 사용된 아크릴 물감은 플라스틱의 한 종류예요. 아크릴 물감은 선명하고 빨리 마른다는 특징이 있지요. 이 작품에서 느껴지는 강렬한 인상은 아크릴 물감 덕분이에요. 아크릴 물감은 일단 마르면 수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숙련된 솜씨가 필요하지요.
그림을 아주 잘 그리시는 숙련된 작가님이 왜 이렇게 쉽게 쓱쓱쓱 그리신 거죠?
여러분이 그림을 처음 본 순간 느꼈던 강렬한 인상은 바로 쉽게 쓱쓱 그린 것 같은 이 거친 붓질 때문이기도 해요.
독일은 우리나라와 같은 분단 국가였어요. 둘로 갈라졌던 나라가 통일이 되면서 너무도 빨리 변해가는 도시 속에서 긴장된 사람들을 작가만의 느낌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남북한으로 분단된 우리나라의 미래를 상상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변해가는 지금 우리의 모습인 것 같기도 하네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좁은 공간에서는 모두를 긴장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다음 작품도 지금의 상황과 연결되는 것 같은데요?
송기환 작가님의 공습경보를 소개합니다. 공습경보는 적의 항공기가 공습하여 왔을 때 위험을 알리는 경보예요. 사이렌, 종, 깃발, 사람의 목소리 같은 신속한 수단을 이용해요.
작품은 노랑, 파랑, 초록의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져 있어요. 아크릴 물감이나 툭 튀어나온 이미지들은 모두 플라스틱을 활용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이 세 가지 색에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노랑은 경계, 파랑은 공습, 초록은 해제를 의미합니다. 색깔별로 툭 튀어나온 이미지들이 바로 그 의미와 연결되는 거지요.
왜 해제가 됐는데 해골인 거죠? 해제가 되면 모든 상황이 끝난 건데.
모든 상황이 끝났을 때 그대로를 표현하고 있는 거지요.
해제를 뜻하는 초록색인데 해골의 형태가 죽은 사람들을 생각나게 해요. 아, 뭔가 무섭고 안타까워요. 혹시 여러분도 색과 형태에 의미를 담아본 적이 있나요? 현재 우리는 코로나 경보 속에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는 여러분에게 어떤 이미지인가요? 여러분만의 코로나19 경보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구멍이 뚫린 커다란 붉은 머리의 남자가 광이 나는 정장을 입고 서 있습니다. 하얀 와이셔츠, 검정 구두, 바지 주머니에 찔러 넣은 손. 이 사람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회사원이요. 웨이터인가? 사회자 같기도 하고.
공통점이 있나요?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대해요.
박영철 작가는 주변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작품을 만들어요. 처음 만나는 사람들을 그 사람만의 느낌으로 기억하고 그 느낌을 작품으로 표현하지요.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기억할 때 무엇으로 기억하나요?
저는 그 사람의 얼굴이나 목소리로 기억해요. 아, 인성으로 기억해야 하나?
아, 생각보다 신경 써야 할 게 많은데요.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면 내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아요. 나를 조금 바꿔야겠어요. 외모도 바꾸고 성격도 바꾸고.
보이지 않는 모습을 눈에 보이게 표현한다고요? 그러고 보니 이 사람도 옷과 자세만 봤을 때는 자신감 있어 보였는데 사실 속으로는 스트레스가 많은가 했거든요. 너무 많은 생각들이 저 사람을 괴롭혀서 머리가 이상한 모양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잘 만들었는데요? 옷에 주름 좀 보세요. 무엇으로 만든 건가요?
컴퓨터로 디자인하고 3D 프린트로 출력한 거예요. 플라스틱 소재인데 조각가가 실제로 표현하기 힘든 세밀한 부분도 표현이 가능하게 되었지요. 기술의 도움으로 예술가의 상상력은 더 다양해지고 표현은 더 세밀해졌어요.
학교에 있을 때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가요? 집에 있을 때와 같은가요? 사람들과 있을 때의 나와 혼자인 내가 다르다면 그 변화를 표현해 보세요.